어서오세요. 최고봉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드디어 오늘 이월 십육일 최고봉 하우스 차광막 차광막 칠십오 퍼센트를 지붕에 씌우는 그 순간입니다. 이제 이월 중순 정도 되면은 이제 전체 그 보통 하우스에 차광막을 합니다. 그 이제 날, 날이 너무 더워지는 것도 있고요. 햇볕이 너무 많으면은 이, 이 삽목장이거든요. 이 삽목장에 이 삽수들이 증산작용이니 뭐니 막 아무튼 그래서 칠십, 칠십오 퍼센트 차광막을 씌운다. 그 작업.
안녕하세요.
네.
바깥 양반입니다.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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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, 어, 어. 오늘 차광막 작업을 할 거예요.
자, 오늘 아주 기분이 좋은 날이, 날이십니다. 네. 아무튼 지금 차광막 작업을 하는데 어, 이제 지붕에 다 씌웁니다. 그래서 저희 또 고수잖아요. 지금 그래서 어떻게, 어떻게 씌, 어떻게 씌우냐? 제가 아주 과학적인 방법으로 씌우, 이렇게 이 줄에다가 긴 돌멩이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저 반대편에서 이쪽으로 던진 상태입니다. 이 두 개를 이렇게 줄이 넘어왔고 둘이서 이제 땡기면은 이게 넘어오지 않을까. 약간 어, 그 생각, 그렇게 차광막을 약간 일단 씌우려고 하고 마무리는 이 말뚝으로다가 이렇게 딱 꽂아 놓으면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가자!
자, 보이시나요? 아, 잠깐만, 잘 안 보여. 씌우겠습니다.
가자! Let's go 빨리 시작해 빨리 호롤롤롤로. 아!
더 끝으로 가야 해요.
잔소리 에이씨.
지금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. 그쪽 올라왔어요?
야! 내가 오빠보다 더 잘했잖아.
비닐 안 찢어지게 잘 해야 돼. 자, 지금
뭐야?
어, 잠깐만요, 잠깐만. 자, 지금 이 순간 보여드릴게요. 화면 전환.
땡기면 안 돼.
할만하십니까?
그냥 이렇게 땡기면 안 와. 이렇게 잡고 돌려서 여기 힘을 받고. 야!
<laughs>
야!
아, 지금 저도 이렇게 당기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거의 다 씌워졌어요. 거의 다 씌워진 상황. 아, 좋아요. 와,
땡겨!
지금 거의 다 됐습니다. 이거를 옆면까지 다 씌울 것인가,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심도 깊은 대화를 해봐야 됩니다.
이렇게 더 해야죠.
일단 이거의 길이가 맞는지도 조금 봐야 되고.
아니 저쪽 지금 계속 아직 많아요.
아, 그래요?
어. 지금 봐봐 아직 말려있잖아요.
그럼 반대편 한번 화-, 보고 올게요.
다 해야죠.
네, 반대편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.
예.
재밌나요? 오늘 기분이 왜 이렇게 좋으시죠? 오늘따라?
스트레스 요걸로 풀고 있습니다. 최고봉 머리카락이라 생각하고 땡기고 있습니다. 스트레스 오지게 주거든요.
아, 여기는 지금 이 상태입니다. 요 상태. 땡김으로 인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데 어차피 남아서 당장 쓸데 없으니까 옆면까지 다 가려버려야겠다. 아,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거를 다 씌, 다 씌우고 나면은 요거 요거 쇠, 쇠말뚝으로다가 끄터리를 고정시켜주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다시 또 땡긴, 아, 다 너, 다시 다 다시 다 넘어갔다고요?
다 넘어갔어! 날래 날래 해야지 뭐하는겨?
아야야야, 이거 바닥에 박아요.
그래요? 좋아.
예.
아니 저기 지금 다 날라가가지고.
아, 다시 땡기면 되지. 아, 성격이 급해요. 저희 바깥 양반이. 아, 성격이 급해가지고 빨리빨리 하라고 지금.
날래 날래 하라!
마저 땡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딱 보이죠? 예. 아, 옆에까지 다 덮어버리자. 예. 옆에까지 다 덮어버리려고요. <laughs> 아무튼 어, 다 덮었습니다. 여기를 잘라야 합니다. 가위로 자르면 이거 다 풀러진다 그래가지고 라이터라고 했는데, 하고 있는데 터보나 토치가 있으면 빠를 텐데 없어요. 하필 이걸로 지금 이걸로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냥 가위로 자를까 고민 중입니다. <laughs> 결국 그냥 자르기로 했습니다. 올이 조금 풀리면 나중에 다시 하더라도.
언제 불로 다 뒤지고 있어 이거.
그치. <laughs> 이까짓 게 뭐라고 이?
응.
어어어어어 다, 다 꽂은 것 같습니다. 아, 다 꽂았대. 다, 다 씌웠, 다 씌웠습니다. 차광막. 아, 생각보다 이 바깥 양반의 도움으로 아주 어, 안정적으로 씌웠습니다. 그런데 어, 보통 제가 그 유튜브나 이런 네, 그 차를 타고 다니면서 차광막 씌워 놓은 거를 보면은 다 한 요 정도 이렇게 다 씌우는 게 아니라 단 여기까지만 씌우던데 저는 그냥 다 씌웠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문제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아마 그 환풍이 조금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냥 어, 안정감도 좋고 아무튼 어, 제법 잘 씌웠죠? 아, 이 최고봉 이렇게 하나하나 처음 해보는 일도 제가 어, 어찌어찌 어설프게라도 잘 진행이 됩니다. 이쪽 한번 볼게요. 사실 차광막 씌우는 게 뭐라고 그 고수분들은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제 딴에는 이거 처음 해보는 일이잖아요. 태어나서 어, 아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아주. 네. 아, 여기 딱 이렇게 딱 씌웠어요. <laughs> 어, 살짝 이게 왜, 왜, 왜 약간 조금, 예, 아무튼 조금 이 퍼센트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 안에서 어떤 느낌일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 전환. 이것은 최고봉 하우스. 아, 아, 이쪽이 해가 좀 많이 들어가는데 그래도 괜찮겠죠? 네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은 어, 문그로우가 또 한 줄이 완성됐어요. 만주. 어, 그래서 저희 한 지금 이만 오천 주 정도 지금 꽂아져 있고요. 지금 어, 저희, 저희 마당에서 죽어가던 황금사철, 그래도 이제 호기심 재미삼아 어, 삽목을 또 하고 있는데 어떤가요? 황금사철은?
황금사철은 뛰는 맛이 있어.
떼는 맛이.
똑똑 따, 따는 맛이 있어. 그리고 얘가 제가 두껍고 올곧잖아요. 그래서 심을 때 쫙쫙 들어가. 힘을 잘 받고. 그게 기분이 좋아요.
네, 아무튼 이렇게 하고 있고, 안에서 보니까 이게 이제 칠십오 퍼센트 차광막입니다. 네, 이렇게 놨고, 원래는 이 위에 이제 씌워놨는데 그럴 필요가 없고, 이 하우스는 이제, 어, 일 년 내내 시원한 하우스가, 아, 여름 내내 시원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아, 그래.
어마어마하게 더울걸?
어, 여기가 시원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시원하겠다. 그래서, 어, 일단 여기 한 줄 다 채워서 오늘 물 흠뻑 주고 비닐을, 비닐을 딱 채워 놓을, 어, 씌워 놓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월 달에 그래도 여기 하우스 다 채우는 거는, 어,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원래 진작 했어야 되는데 저희 여행 갔다 오고 잠깐 살짝 붕 뜬 것 때문에 조금 많이 늦어졌는데, 아, 뭐 사람 일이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아무튼 네, 지금 현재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는 하우스입니다. 어, 살짝 어두운 것 같으면서도 그늘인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은 이, 어, 굉장히 그래도 나름 매력, 매력적이에요. 어, 이제 잡동사니들 다 치우고 또 여기 이제 한, 한쪽 면 쫙 하고 나면은, 어, 제법 많이 꽂을 수 있을 것 같고, 올해 겨울 삽목은 이쯤에서 끝날 것 같고, 저 바깥 양반은, 어, 이 삽목 파트 어, 삼월달, 사월달, 오월달, 유월달 계속 삽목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, 어, 농장에 잡초하고 전쟁도 해야 되고, 음, 새로 심는 거 뭐 이런 것들 이제 잡단 그 뻘짓거리 했던 거 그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렇게, 어, 나눠져서 올해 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일단 여기 비닐 씌우기 할 거고요. 최고봉! 아, 이제 다음 주 정도부터는 어, 최고봉 라이브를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, 아, 어떻게 해야 될지 여전히 고민했는데 어, 고민을 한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냥 일단 막상 해야 좀 답이 나오지, 고민을 한다고 고퀄리티가 되느냐 그게 또 아니다라는 걸 깨달아 가지고 다음 주에 최고봉 라이브로 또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어쨌거나 지금 정리하면은 오늘 블루에로우, 문그로우 일 년생 외목대 작업 다 끝났다. 네. 그리고 삽목 여전히 진행 중이다. 그리고 차광막 칠십오 퍼센트 씌웠다. 아무튼 어, 그렇게 잘 진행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최고봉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뿅. <laughs>
뿅!